세상 모든 인사이트 요약, 이것만 알면 끝. 여러분, 혹시 직장 안에서 세대 차이 느껴보셨나요? 현재 직장에는 베이비부머, X세대, M세대, Z세대 등 다양한 세대가 공존하고 있는데요. 기성세대와 신세대의 차이를 좁히는 도구로 리버스 멘토링이 떠오르고 있어요. 리버스 멘토링이란 기존의 선배가 후배를 가르치는 멘토링의 반대로 후배가 선배의 멘토가 되는 거예요. 리버스 멘토링은 구십구 년 지이 씨이오인 잭 웰치가 처음 도입했는데요. 처음에는 아이티 활용 능력을 높이기 위해 실행이 되었고, 점차 젊은 세대와의 소통 강화부터 소비자들의 트렌드를 이해하기 위한 것으로 넓혀졌어요. 구찌는 리버스 멘토링의 대표 성공 사례인데요. 이천십오 년 리버스 멘토링을 도입하고 젊은이들의 생각과 트렌드를 배우기 위해 노력했어요. 이후 십칠 년 매출 절반 이상이 엠지세대에 의해 만들어지는 젊은 명품 브랜드가 되었답니다. 현재 많은 대기업, 공공기관들이 따라서 도입하고 있어요. 리버스 멘토링 추천 주제로는 컴퓨터 및 프로그램 활용법, 신조어, 스마트폰 활용법, 인터넷 소통 문화, 유행하는 놀이 문화 등이 있답니다. 성공적인 리버스 멘토링 운영을 위해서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다고 하는데요. 더 자세한 내용은 인사이트에서 확인해 보세요. 지금까지 유데미였습니다.